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5일 금요일 WIN TV 미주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규모 감세와 One Big Beautiful Bill 법안 시행으로 내년이 미국 역사상 최대 환급 시즌이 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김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올해 말 시작될 세금 신고 시즌에서 미국 납세자들이 역대 최대 규모의 환급을 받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3일 각료회의에서 1기 감세 조항을 연장하고 추가 감세와 지출 항목을 담은 One Big Beautiful Bill 법 시행이 대규모 환급을 가져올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내년은 사상 최대 환급 시즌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미 경제는 아직 최고치를 향해 가는 중이라며 OBBBA 조항 상당수가 올해분에 소급 적용돼 2026년 1분기에 매우 큰 폭의 세금 환급이 이뤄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베센트는 사회보장연금 수급자 감세, 팁 초과 근로소득자 감세, 미국 차량 구매 시 자동차 대출 공제 등 조치가 납세자 부담을 크게 낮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가장 확실한 서민 부담 완화책은 국민 주머니에 돈을 더 넣어주는 것이라며 내년은 매우 좋은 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자신이 추진 중인 관세 배당도 거듭 강조했습니다. 관세 수입 일부를 국민에게 환급하고 동시에 국가 부채 상환에도 쓰겠다는 구상입니다. 지금의 막대한 수입 관세를 감안하면 머지않아 소득세가 사실상 사라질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아예 없애거나 혹은 재미삼아 아주 낮게 유지하든 지금처럼 소득세를 낼 필요는 없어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넷플릭스가 워너브라더스와 HBO 맥스를 포함한 주요 콘텐츠를 인수하며 글로벌 미디어 시장 지형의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글로벌 스트리밍 서비스 넷플릭스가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를 약 720억 달러에 인수하기로 최종 계약을 체결했다고 5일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넷플릭스는 워너브라더스의 영화, TV 스튜디오와 스트리밍 서비스 HBO 맥스 등을 인수하게 됩니다. 다만 CNN, TNT, 디스커버리 등 케이블 채널 사업 부문은 내년 3분기까지 기업 분할을 완료한 뒤 매각될 예정입니다. 넷플릭스 측은 이번 인수합병이 최종 완료되기까지 약 12에서 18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워너브라더스는 2022년 워너미디어인 디스커버리의 합병으로 탄생한 기업으로 방대한 영화 TV 콘텐츠와 HBO 맥스, CNN, TNT, 디스커버리 등 주요 방송 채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수로 넷플릭스는 전 세계 최대 스트리밍 서비스의 지위를 유지하면서 동시에 할리우드 스튜디오 사업을 직접 운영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게 됐습니다. 넷플릭스 공동 CEO 테드 서랜도스는 워너브러더스가 보유한 카사블랑카, 시민 케인 같은 명작부터 해리포터, 프렌즈까지 다양한 콘텐츠가 넷플릭스의 인기 시리즈와 결합하면 전 세계 이용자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제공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워너브러더스의 현 운영 체제를 최대한 유지하며 영화극장 개봉 등 기존 강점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인수합병이 마무리되면 넷플릭스는 자체 제작 콘텐츠와 워너브라더스의 방대한 라이브러리를 결합해 전 세계 엔터테인먼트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전망입니다. 다만 거래가 확정되기 위해서는 미국과 각국 경쟁 당국의 기업 결합 심사를 통과해야 한다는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앞서 파라마운트 등 다른 미디어 기업들은 넷플릭스의 시장 지배력이 과도해질 수 있다며 규제 관련 우려를 제기한 바 있습니다. FDA가 에봇 혈당 측정기 센서 오류로 수백 명의 부상과 사망 사례가 발생했다며 긴급 경고를 발표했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에봇사의 혈당 측정 의료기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관계로 인해 중대한 건강 이슈 경고가 나왔습니다. 에봇의 글루코스 수치를 잇는 기기의 오작동으로 인해 고객 중 사상자가 나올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연방식품의약청은 이 기기의 글루코스 센서 오작동이 고객 중 700명 이상의 부상자와 7명의 사망자 발생 케이스와 연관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에봇 당뇨 치료 담당 부서는 경고를 통해 프리스타일 브랜드의 글루코스 센서 제품이 오작동을 해 환자의 글루코스 수치가 낮게 나타나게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로 인해 환자의 치료에 관해 잘못된 처방이 나오게 되면서 당뇨병 환자들의 상태를 악화시키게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제품 센서는 미 전역 300만 개 정도가 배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14일 현재 이런 이슈와 관련해 총 736건의 부상과 7건의 사망이 보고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 중 57건의 부상은 미국에서 발생했다고 에봇 측은 밝혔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비 기준을 대폭 낮추는 새 정책을 발표하며 바이든 전 대통령의 그린 정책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바이든 행정부가 강화했던 자동차 연비 규제를 대폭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3일 발표한 새 규제안은 2031년형 차량을 기준으로 기업 평균 연비제를 기존 1갤런당 50마일에서 34.5마일로 낮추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제조사가 판매하는 전체 차량의 평균 연비를 맞춰야 하는 CAFE 특성상 전기차 판매 비중이 높은 업체에 유리한 구조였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뒤집으며 전기차 대신 가솔린 차량 중심의 정책으로 방향을 선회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표 그린 뉴딜은 그린 뉴 사기이자 반경제정책, 국민 세뇌 정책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하며 규제 완화의 정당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고연비 기술을 적용하느라 차량 가격이 올라 소비자 부담이 커졌다고 주장하면서 규제 완화로 소비자들이 신차 가격에서 최소 $1,000를 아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높은 연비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 벌금을 내왔던 GM, 스텔란티스 등 대형차 중심 업체들은 규제 후퇴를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반면 전기차 전용 브랜드인 테슬라나 그동안 연비 개선 기술에 투자해온 도요타 등은 불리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뉴욕타임스는 미국의 가장 중요한 기후변화 대응 노력 가운데 하나를 제거했다며 자동차 산업 전반을 더 큰 불확실성으로 몰아넣었다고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시아 순방 중 한국, 일본, 말레이시아 등에서 비틀처럼 작고 귀여운 소형차들을 봤다고 언급하며 미국 내 소형차 제조 규제도 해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교통부 장관에게 즉시 생산을 승인하라고 지시했다고 공개했습니다. 뉴욕주 전 고위 공무원이 중국 스파이로 활동한 혐의로 재판을 받는 가운데 호컬 주지사가 더 수능적이었다는 발언이 공개돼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승재 기자입니다.
중국 정부의 스파이 혐의로 기소된 뉴욕주 전 고위 공무원 린다 선의 재판에서 그가 캐시 호컬 현 뉴욕 지사를 앤드류 쿠오모 전 주지사보다 훨씬 수능적이라고 표현한 메시지가 최근 공개됐습니다. 연방검찰에 따르면 선은 뉴욕주 정부에서 아시아계 커뮤니티 정책과 국제교류 업무를 맡으며 광범위한 네트워크를 쌓았고 이를 통해 중국 정부 관계자들과 지속적으로 접촉해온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검찰은 선이 뉴욕주 내 정치 경제 정보를 중국 측에 전달하고 중국 인사들의 행사 참석이나 접촉 기회를 조율하는 등 사실상 중개 역할을 수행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공개된 메신저 통화 기록에는 선이 2021년 1월 중국 측 인물들에게 자신의 영향력을 과시하며 호컬 주지사는 쿠오모보다 더 협조적이며 업무가 수월하다고 말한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은 중국 정부를 위해 주정부 정책 접근권을 활용하고 남편이 운영하는 해산물 수출업체로 수백만 달러의 사업 이익을 유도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이 부부는 이 자금으로 페라리 로마 차량과 롱아일랜드 400만 달러 주택, 하와이 200만 달러 별장을 구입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다른 증거에는 쿠오모 전 주지사의 연설문에서 중국 정부가 민감하게 여기는 위구르족 인권 문제를 언급하지 못하도록 막으려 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린다 선은 현재 연방법원에서 간첩 및 부패 관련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으며 유죄가 인정될 경우 중형이 예상된다고 전해졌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시카고 외곽 식당들의 도어대시 계정이 잇따라 해킹되며 수만 달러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카고 교외 유명 음식점 체인 모레티가 음식 배달 플랫폼 도어대시 계정 해킹으로 인해 수만 달러의 매출금을 도난당했습니다.
일리노이주 로즈몽트에 위치한 모레티 음식점은 배달 주문 비중이 꽤 큰 편인데 올해 초 누군가가 도어대시 계정에 침입해 은행 계좌와 소유 정보 등을 무단으로 변경하면서 심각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업주 딘 호프만은 계정에 로그인한 순간 모든 정보가 바뀌어 있는 것을 보고 매우 놀랐다고 설명했습니다. 해커들은 이후 매출 정산금을 자신들의 계좌로 돌려받도록 설정했고 문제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호프만은 도어대시에 여러 차례 문의했지만 문제 없다는 답변만 반복됐고 그 사이 해킹은 몇 차례 더 이어졌습니다. 총 피해액은 3만 5천 달러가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최근 들어 음식 배달 플랫폼 계정이 해킹당해 돈을 빼가는 등 금전적 손실을 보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북부의 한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수천 달러가 도난당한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시카고 지역에서도 몇몇 식당들이 우버이츠 계정 해킹 피해를 겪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어대시는 성명을 통해 모레티의 이메일 자격 증명이 외부 사기범에게 노출된 것이 원인이며 도어대시 시스템의 보안 문제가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회사는 피해 금액 중 약 5천 달러를 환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호프만은 도어대시가 보안 문제를 인정하기보다 사건을 조용히 넘기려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올해 미국 기업들의 해고 규모가 117만 건을 넘어서며 전년보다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올해 1월에서 11월 미국 기업들이 발표한 해고 규모가 117만 건을 넘어서며 전년 대비 54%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팬데믹 한창이던 2020년 이후 최대치입니다. 고용정보업체 챌린저 그레이 앤드 크리스마스에 따르면 11월 해고 발표는 7만 1,321건으로 작년 같은 달보다 24% 늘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업들은 감원 이유로 구조조정이 가장 많았고 인공지능 도입, 시장 불확실성, 거시경제 여건, 관세 정책 등도 해고 확대 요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앞서 ADP 역시 11월 민간 일자리가 전달 대비 3만 2천 명 줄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감소폭 기준으로는 2023년 3월 이후 가장 큽니다. ADP는 소비 비축과 불확실한 경제 환경 속에서 소규모 사업체를 중심으로 고용 둔화가 두드러졌다고 설명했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글로벌 조사에서 서울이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행지 10위에 선정됐습니다. 우리나라 서울이 세계에서 가장 매력적인 여행지 10위에 올랐습니다. 글로벌 데이터 분석 기업 유로모니터 인터내셔널이 관광객 수, 관광 인프라 등을 종합평가해 발표한 세계 100대 도시 순위에서 서울이 10위를 차지했다고 4일 CNN이 보도했습니다. 서울은 2016년 16위에서 2018년 24위까지 밀렸지만 이후 꾸준히 반등해 지난해 12위에 이어 올해 처음으로 탑 10에 진입했습니다.
5년 연속 1위를 기록한 도시는 프랑스 파리였습니다. 노트르담 대성당 재개방과 유럽 챔피언스 리그 경기 등이 관광 수요를 끌어올린 요인으로 꼽혔습니다. 2026 피파 월드컵 조추첨 결과 한국은 A조에서 멕시코, 남아프리카 공화국, 유럽 플레이오프 D 승자와 미국은 D조에서 파라과이, 오스트레일리아, 유럽 플레이오프 C 승자와 맞붙게 됐습니다.
2026년 피파 월드컵의 최종 조 편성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한국은 멕시코, 남아프리카 공화국, 유럽 플레이오프 D 승자와 함께 A조에 편성됐고 미국은 D조에서 파라과이, 오스트레일리아, 유럽 플레이오프 C 승자와 조별 리그를 치르게 됐습니다. 한국은 첫 경기에서 멕시코와 맞붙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멕시코는 한국의 큰 맞수 중 하나로 많은 팬들이 이번 경기에 큰 관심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한국은 남아프리카 공화국과의 경기도 준비해야 합니다. 미국은 조별리그에서 파라과이와 오스트레일리아와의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이번 추첨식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멕시코 대통령, 마크 카니 캐나다 총리가 1번 포트 추첨을 시작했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AT&T 유버스 채널 26, DC 네트워크 채널 61에서도 함께하세요. 더 선명하게, 더 가까이, WIN TV 시카고. WIN TV 시카고 24-1.